안녕하세요. 두부든 부엉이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괜찮은 주제인 것 같아서 갖고 왔어요. 제가 만든 건데 제 침대 맡에 있는 모든 인형 특집. 주변에 있는 인형은 훨씬 더 많거든요, 피규어가. 근데 진짜 제 침대 매트리스 위에만 있는 인형을 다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두부든 부엉이 침대맡 인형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생각보다 <laughs> 되게 많네요. <laughs> 그리고 되게 가지각색 인형들이 있어서 이거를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 려고 하고요. 일단 종류가 되게 다양하죠. 그리고 저는 인형파이기 때문에 인형이 진짜 많고 뭐 당연히 매트리스 피규어를 올릴 순 없으니까 침대 주위에 헤드라든지 옆에 서랍장에 있는 인형들은 다음에 같이 소개해드리고요. 일단은 제 매트리스에만 있는 인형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 인형들이 왜 매트리스에 있냐 이유는 그때그때 달라요. 일단 지금 제가 최근에 산 신상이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계속 귀여워서 곁에 두고 싶어가지고 있는 애들도 있고, 결론은 다 귀엽고 뭐 좋아서 거지 뭐 딱히 얘네를 편애한다거나 <laughs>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이게 지금 오늘 당시에는 이제 이 인형이지만 다음엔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이걸 한 번씩 분기별로 찍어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딱 하나씩 소개해 볼게요. 일단 이 아이 먼저 할까요? 이 아이는 초록색 이렇게 데이지 꽃을 달고 머리에 이렇게 박혀져 있는 아이고요. 이건 무모한 상점에서 샀습니다. 이건 산지 얼마 안 됐어요. 한 2달 됐나? 3달, 2달 전에 샀고 그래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름이 뭐더라? 그 당시에 제가 파파로 쳤을 때는 일본에 있는 여자 대학교 여대의 캐릭터래요. 숙대의 그 눈송인가? 눈꽃송인가? 이제 그런 아이처럼 마스코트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제 그냥 단순히 귀여워가지고 색감이 또 연두색이잖아요. 그래서 노란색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샀는데 검색을 하니 이게 대학교 마스코트였구나 해가지고 좀 놀랐어요. 그래서 이거는 빈티지인 줄 알았는데 빈티지는 아닌 것 같아요. 새 제품이고 이렇게 팔다리가 달린 되게 하찮은 아이입니다. 뭔가 새도 닮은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새 캐릭터겠죠? 근데 부리가 있는 거 보니까 새 맞는 것 같아요. 꽃을 달고 있긴 한데 아무튼 이런저런 배경이 있겠죠, 얘도. 그래서 이렇게 왕 데이지를 달고 있는 이 초록색 아이가 색감이 너무 이뻐가지고 아마 제가 색감이랑 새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부리 때문에 산 것 같아요. 네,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이즈도 한 요만 하거든요. 한 10cm 넘을 것 같고 이건 자막에 띄울게요. 그래서 이렇게 연두연두한 귀여운 애까지 제 옆에 있고요. 그 다음 아이는 몽키치? 이거는 퍼플킨에서 샀습니다. 이것도 산지 한 두세 달 된 것 같아요. 산리오의 원숭이 캐릭터죠. 그리고 이게 이제 대부분 이제 키티나 시나모, 롤이나 쿠로미를 많이 좋아하시는데 저는 이제 비주를 팝니다.
산리오에서도 아이루노 페클이라고 오리, 그리고 배드 베츠마루, 그리고 케로피, 몽키치 이런 아이들을 <laughs> 좋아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봉제로 나와가 구매를 했습니다. 요즘 레트로가 아직도 많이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확실히 유행이어가지고 저도 이제 몽키치를 얼른 냅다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노란색 머플러를 하고 난 몽키치 하고 있는 아담한 인형이고요. 이렇게 엉덩이도 <laughs> 적나라하고 이렇게 꼬리가 하찮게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는 몽키치입니다. 이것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게 딱 진짜 언제지? 저 초등학교 때인가? 영아트? 같은 그런 가게에서 이렇게 산리오 캐릭터를 팔았거든요. 그땐 산리오인지 뭐도 모르고 키티랑 그런 게 워낙 이제 산리오 유명한 회사니까, 오래된 회사니까 이렇게 다시 유행 탈 줄 몰랐어요. 그래서 가격이 너무 비싸고 레어한 템도 많고 예전에 막 90년대 고전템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다 뭐 소유할 순 없지만 소장하고 싶지만 그냥 바라만 보고 일단 살 수 있는 것만 사는 그런 상태죠. 네. 그래서 이렇게 몽키치도 같이 있고요. 산리오 나온 김에 페클 소개 같이 해드릴게요. 요건 아이로노 페클이고요. <laughs> 제 진짜 오리 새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페클에 빠졌고, 얘는 언제였지? 잠실에서 한국에 있는 축구팀 해가지고 한 몇 개였지? 12개인가? 각각 캐릭터를 맡아가지고 이렇게 팝업 스토어를 한 적 있어요. 저는 평일 낮에 가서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가지고 너무 좋았고, 이렇게 캐릭터마다 지역 FC를 다 붙인 건데 페클은 인천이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솔직히 K리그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냥 캐릭터만 보고 구매를 했는데 인천 아이였고, 택 이렇게 있습니다. K리그 산리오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폼폼푸린 제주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각자 캐릭터마다 했고, 보시면 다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다 있어요. 베츠마루, 케로피, 페클, 폼폼푸린 해가지고 이렇게 있었고, 다른 이런 애들도 있었거든요. 위시미멜이랑 여기 쿠룽쿠룽 쿠루링인가? <laughs> 이런 아이도 있고 해서 되게 깜짝 놀란 거예요. 페클이 뭐 K리그 콜라보긴 하지만 이렇게 전 한국에서 팝업한 거 처음 봤어요. 그래서 와, 이게 진짜 많이 발전하고 <laughs> 감회가 새롭고 정말 좋아졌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좋았고, 그래서 그때 가서 이것저것 샀어요. 이것도 사고 포토카드도 사고 인생 네컷도 있어서 인형 들고 찍고 해가지고서는 너무 행복했고, 이렇게 되게 크죠? 좀 대형 인형 샀습니다. 이제 키링이나 볼펜이나 이런 거 많았는데 제가 페클에 이렇게 된 인형은 없거든요. 궁둥이까지 이렇게 노란색으로 나는 오리다 페클을 구매했었고요. 그래서 진짜 행복했어요. 처음이자 <laughs> 마지막이 되면 안 되지만 요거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카드인데 인천 유나이티드 FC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팔았어요. 그래서 진짜 페클이 잠실 이렇게 있는 게 진짜 정말 꿈이냐 생시냐 너무 신기할 정도로 비주류들의 슬픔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페클 인형을 이렇게 같이 샀었고요. 이제 미키를 볼까요? 뒤에서 아까 엄청 존재감이 뿜뿜한 아이였는데 이 아이는 좀 산지 좀 됐어요. 한 1년 정도 된 것 같고, 저는 미키마우스를 안 좋아해요.
미니마우스도 그닥. 근데 제가 쥐를 안 좋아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비주류 판가 봐요. 딱히 미키마우스가 그냥 뭐 그런 생각은 안 들었는데 이건 왜 산지 아시겠죠? 네, 색감입니다. <laughs> 파스텔 파스텔한 색감이 이렇게 온 전신에 머리부터 꼬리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고, 일본 디즈니랜드 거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택이 있습니다. 이거는 네, 55,000원 줬었네요. 가격값 하죠. 비쌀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아, 상하이네요. 상하이 디즈니 리조트 거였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기만 해도 이양 하고선 영롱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코랑, 근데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보라색으로 돼 있고, 이건 빳빳한 귀가 이렇게 있고, 진짜 정말 오, 손도 진짜 크죠? 손도 큰 엄청 귀여운 아이고, 무지개를 뒤집어 쓴 듯한 너무너무 이쁜 아이여가지고 안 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TI 때도 말씀드렸듯이 색깔 배치가 다 달라요. 그래가지고 전 사진에 아이를 보고 구매를 했는데 거기서도 미리 명시를 해놨고, 근데 사진보다는 좀 덜 이쁜 <laughs> 아이가 오긴 했어요. 전 사진이 더 좋았는데 그래도 뭐 아무튼 이렇게 미키가 되게 영롱해가지고 요것도 받고선 너무 행복했고 볼 때마다 색감이 이뻐가지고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볼까요? <laughs> 얘는 진짜 킹받게 생겼죠? 진짜 되게 큽니다. 그리고 이게 맨들맨들한 모찌모찌한 제형이고요. 이렇게 애벌레예요. 얘가 누구냐면 <laughs> 카카오 프렌즈에 애기 어피치가 있었어요. 그 이름이 뭐더라? 어피치 3마리 해가지고서는 한창 또 이제 그걸 밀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같이 나온 애벌레입니다. 이름은 슈비루빠. <laughs> 슈비루빠라고 이렇게 분홍색 볼따구 입을 가진 이렇게 나뭇잎을 붙인 애벌레고요. 이렇게 평평평하고 디테일도 있어요. 이렇게 카카오 프렌즈 거고요. 그래서 이게 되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킹받고. 근데 아, 제가 연두색을 좋아하나요? 네. <laughs> 귀엽고, 그리고 얘가 되게 그런 게 많았어요. 인스타에 동영상이나 GIF로 계속 어피치를 사랑하거든요, 얘가. 그래서 고백을 하러 막 계속 쫓아다녀요. 그러면서 열정적인 구애를 하는데 그것도 너무 귀엽고, 네, 그래가지고 그걸 구매했는데 이게 침대 그 끝에 이렇게 얘가 세로잖아요, 얘가. 그래가지고 하면 잘 서 있거든요. 너무 귀여운 아이입니다. 네, 그 다음에는 요 아이 할게요. 얘는 보리스입니다. 그 미피에 나오는 곰돌이 아이고, 저는 당연히 본투비 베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곰돌이를 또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요거는 퍼플킹 랜덤 피규어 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보리스를 좋아합니다. 미피는 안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laughs> 이 다리를 누르면 팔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아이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일본스럽고 너무 이 설명조차도 그림이 너무 귀엽다. 그래서 이렇게 아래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laughs> 움직여요. <laughs> 너무 귀엽죠? 그래서 여기는 그냥 공기예요. 이렇게 이게 뭐지? 누를 수 있는 펌프 같은 게 들어있고 이렇게 파닥파닥파닥 움직이는 아이인데 너무 귀엽고 이건 되게 비쌌어요. 이게 거의 그래도 한 4만 원인가? 5만 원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고 아닌가 4, 5만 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 라방 친구 체리가 선물해줬어요. <gasps> 이 비싼 거를 갑자기 정말 턱 하고선 선물해줘가지고 진짜 너무 고마웠고 제가 보리스 좋아하는 거 알고 그리고 <laughs> 체리도 보리스에 빠지게 됐죠. 미피도 좋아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선물 받은 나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그래서 얘는 진짜 침대에 한 계속 있지 않을까? 선물도 받고 너무 귀여운 아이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체리한테 너무 고맙고 이거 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인형은 아닌데 조명이에요. 이거는 제가 다이소 가을아울 할 때 이제 그 전에 미리 샀던 거는 이제 정리가 돼서 끝나고 이제 다른 걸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딱 그 전에 산 조명입니다. 토스트 모양이고요. 이렇게 cozy autumn 해서 이게 제 토스트예요. 그래서 이게 내리는 이 토스트기고 이게 딱 빵이 이렇게 튀어 올라오는 부분을 곰돌이로 만든 건데 짠! 이렇게 하면 조명이 켜져요. 이게 지금 제가 계속 켜놔가지고 좀 연해지긴 했는데 이걸 이렇게 하면은 밝기가 이렇게 조절이 된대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너무 신기했고 여기 보면 이건 건전지입니다. 이렇게 A3 3개를 넣으면은 되는 건전지고 이게 USB랑 뭐 건전지 장단점이 있긴 한데 일단 저는 매일매일 이제 밤에 자기 전에 켜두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닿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laughs> 아이디어가 이쁘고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다이소 월리에 감동했습니다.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곰돌이 조명인데 이것도 이렇게 같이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소개해볼까요? 이거 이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laughs> 인형 중에 진짜 작은 편이죠. 요거는 농담곰입니다. 농담곰 모기고 이게 처음에 출시된다고 제가 봤을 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저는 일단 모기를 원래 예전엔 안 그랬는데 진짜 잘 물리는 편이고요. 제가 단 거를 좋아해서 그런지 진짜 모기들이 이제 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모기를 뒤집어 쓴 곰돌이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laughs> 되게 겁나 킹받죠? 이건 무모한 상점에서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사장님한테 혹시 이거 들어오나요 했는데 안 그래도 이거 주문해놨어요 해가지고 그럼 제 거 하나 빼주세요 해서 제가 미리 예약을 했고 그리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3만원 넘게 주고 샀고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게 복실복실한 털이고 위에 이 모기를 표현한 눈이랑 입이 너무 귀여워서 여기도 되게 꿀벌 무늬처럼 킹받게 돼 있는 거고 이렇게 날개까지 <laughs> 꼬리까지 해서 너무 귀엽고 제가 이거 트위터에서 X <laughs> 거기서 봤을 때 어떤 분이 날개가 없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불량이죠. 이제 별의별 게 다 있다. 그래서 더 이제 좋게 좋게 생각하자 해가지고 이제 날개 없는 농담곰 모기가 레어템이다 막 이제 그런 얘기도 봤는데 저렇게 귀여운 모기가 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입니다. 요거는 펭귄인데 핑구죠. <laughs> 그러니까 제가 새를 진짜 좋아하네요. 펭귄 이렇게 물고기를 들고 있는 펭귄이고 이렇게 뼈가 노란색 너무 귀여워. 이런 디테일 색깔이 너무 이뻐요. 그래서 키링이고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달려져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왕 물고기를 들고 행복해하는 펭귄 핑구고, 요거는 동심에서 구매했어요. 동심이 이제 쌍문역에 있는, 쌍문동에 있는 샵인데 거기도 이제 하울을 하고 방문을 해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동심은 일단 귀여운 게 진짜 많기도 하고 되게 레어한 게 많아요. 그래서 시중에 안 팔고 있거나 이렇게 뭔가 좀 레트로 하면서도 촌스럽지는 않은데 약간 그런 제품들이 되게 많고, 그리고 가성비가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른 데 보면은 제가 대학로 텐바이텐에 이 핑구 너무 귀여워서 봤는데 14,000원? 13,000원이었거든요. 근데 동심에서 이거 그때 3,000원인가? 4,000원인가? 도 안 주고 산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가격이 착하고 정말 사장님 뭐 남으시나요? <laughs> 할 정도로 너무 가격이 착하게 판매를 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핑구 구매했고 얘랑 다른 아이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띄워둘게요. 근데 이제 제 스타일은 요 생선을 들고 있는 핑구여가지고 구매를 했고, 제가 이제 핑구는 당연히 알고 있었죠. 이제 클레이 애니메이션으로 유명한 아이잖아요. 그런데 딱히 관심은 없었거든요. 약간 좀 maniatic이라고 생각했어요. 좀 이제 애들이 막 주둥이가 막 튀어나오고 <laughs> 좀 되게 엽기적인 행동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내 건 아닌 것 같아 했는데 갑자기 이런 이제 인형 보고 피규어 그때 퍼플킨에서 햄버거 뽑고 그거 봤을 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오늘 입덕 해가지고 이제 핑구 입덕을 했고, 네, 정말 잡덕이죠. 네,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인형을 샀는데 너무 귀엽고 생선을 왕왕 들고 있는 아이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 침대 맡에 있는 매트리스 위에 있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확실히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 인형을 진짜 좋아하고 그리고 큰 인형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침대에서도 이렇게 둘러싸여가지고 잡니다. 그리고 보니까 지금 동물이 엄청 <laughs> 다양하네요. 쥐, 오리, 곰돌이, 애벌레, 원숭이, 펭귄 <laughs> 등등등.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친구들 살펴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